눈동자도 굴리고 감정이 있는 AI, 점점 진화하는 AI에게 리플의 미래를 물었더니 섬뜩한 표정을 짓네요. 왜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한선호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AI가 말하는 리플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리플 단톡방에서는 리플 최신 뉴스와 저의 실제 잔고를 실시간 제공하고 있으니 정보 얻으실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나오는 링크를 통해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AI는 리플의 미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리플이 SEC와의 소송에서 승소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경고합니다. 2년간 길어진 소송에서 리플의 일부 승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승소가 아니었죠. 법원은 리플이 증권이 아닌 건 맞지만 기관 투자자 판매 방식은 증권성이 강하다고 판결을 내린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쟁점은 거래소에서 판매한 리플은 증권성이 아니라는 판결문이었죠. 이 판결이 나오자 리플은 100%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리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암호화폐 판매 방식이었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큰 호재였습니다. 이제 남은 쟁점은 기관들의 판매할 XRP 증권성 여부인데요. 여기서 패소할 경우 리플은 미국을 떠난다고 못 박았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산업은 계속 성장 중인데 미국에서 이 회사들이 떠나는 것은 큰 손실일 것입니다. 리플에게 유리한 점은 미 대선에서 두 후보는 모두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번 소송에서 SEC에 압박을 가해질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판결문이 리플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두 번째, 리플의 소각 시스템인데요. 이 소각 시스템은 리플 거래 시마다 10만 분의 1 리플을 소각시킵니다. 리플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소각 속도는 더 빨라지게 되죠. 10만 분의 1 소각률이 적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리플을 수많은 은행에서 채택을 하게 된다면 소각량 또한 의미 있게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쟁점은 리플 재단이 에스크로에 보관한 리플 물량을 시장에 푼다면 리플에는 큰 악재가 될 수 있겠는데요. 이에 대해 리플의 CEO인 브래들리 갈링하우스는 XRP를 소각하는 것도 선택지 중 하나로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그의 말대로 이루어진다면 리플은 말 그대로 큰 폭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리플의 미래를 결정짓는 세 번째 요소는 바로 리플의 CBDC 플랫폼입니다. 리플이 제시하는 비전은 명확하죠. 바로 국제송금의 효율화였죠. 현존하는 코인 중 송금 플랫폼으로서 리플은 독보적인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각 정부는 송금 효율화를 위해 자체적으로 CBDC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XRP가 준비한 이 CBDC 플랫폼을 사용하면 각국 정부는 편리하게 CBDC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각 국가들이 CBDC를 도입하는 것은 앞으로 시간 문제로 보는데 이때 리플은 각국 정부를 등에 업고 국제 송금 시장의 플랫폼을 집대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외에도 리플 IPO와 리플 ETF 등 리플이 현재 정체 구간을 돌파할 여러 가지 중요 요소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AI가 충고하는 부분이 있죠. 이건 호재들보다 악재인데요. 그것은 바로 lock-up이 해제되는 물량을 떠받쳐줄 매수세가 없다는 겁니다. 매달 2억 개 이상의 리플 물량이 신규로 거래소로 나와 매도 압력을 미치고 있는데요. 위표에서 보더라도 반등을 하려는 시도는 계속 보이지만 매도 물량이 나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럴 때는 리플 물량을 그대로 홀딩하는 것보다는 사고팔고를 하면서 꾸준히 현금을 창출하는 전략이 더 유효하다고 AI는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AI trading bot은 1800%에서 2900%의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AI 봇이기 때문에 자면서도 자동으로 리플을 샀다 팔았다 하면서 돈을 차곡차곡 벌 수 있게 됩니다. 수익률 1위를 달리고 있는 AI 봇의 트레이딩 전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리플 분할 매수 전략인데요. 현재 680원에 1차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내 투자금의 20%만 분할 매수를 하죠. 그리고 리플이 더 하락해 660원이 된다면 2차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더 하락해 640원이 된다면 3차 분할 매수를, 그리고 620원까지 하락하면 4차 분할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600원이 되면 5차 분할 매수에 들어가죠. 그리고 리플이 다시 반등해 가격이 680원이 온다면 그때 수익 실현을 합니다. 내가 처음 매수했던 금액이 680원이고 매도했던 금액도 680원이지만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에 내 평균 매수 단가는 640원입니다. 따라서 6%의 수익이 가능하고 레버리지를 5배를 사용했다면 매일 꾸준히 30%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AI 봇은 의외로 간단해서 초보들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봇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supertrader.pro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 로그인을 클릭해 줍니다. 이 봇을 무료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계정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요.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나오는 카톡 링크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무료 아이디를 받으셨다면 그 계정으로 로그인이 가능하고 자동 매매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왼쪽 화면은 내가 자동 매매를 하고 싶은 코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에 상장된 수천 개의 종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는 내가 선택한 코인의 차트가 나옵니다. 오른쪽에는 자동 매매봇 설정 화면이 있습니다. 먼저 내가 자동 매매하고자 하는 코인을 선택해 줍니다. 서치를 클릭하고 XRP를 치고 XRP USDT를 클릭하면 리플 차트가 나오게 됩니다. XRP 이외에도 수천 개의 종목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설정 화면에서 간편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자동 매매봇을 사용할 때 먼저 선택해야 할 것은 롱 숏입니다. 롱은 상승의 투자, 숏은 하락의 투자입니다. 저는 리플을 분할 매수로 접근하고 점점 상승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롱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진입 횟수는 입력한 횟수만큼 리플을 분할 매수를 자동으로 해줍니다. 최대 20회까지 분할 매수가 자동으로 가능하고 저는 8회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추가 진입 간격은 리플 가격이 얼마나 더 하락하면 다음 분할 매수에 진입할지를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추가 진입 간격 3%로 설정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플의 매수가는 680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다음 리플의 매수가는 680원에 마이너스 3%인 659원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리플 분할 매수가는 마이너스 3% 하락한 639원, 네 번째 분할 매수가는 600원이 됩니다. 저는 3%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목표 수익률로 해당 목표 수익률 도달 시 자동으로 익절 주문이 나가게 됩니다. 저는 10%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매수 평균가에서 10%가 달성하면 자동으로 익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면 내가 잠을 자거나 회사에서 일을 할 때도 자동으로 돈 복사가 가능합니다. 이 봇은 개발비가 상당히 들었는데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로 평생 무료 이용 신청 가능합니다. 무료 신청 방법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과 자동봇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께 자동봇 평생 무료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